안녕하세요. 중년 남자 화장품을 요리하다 중화요리 시간입니다. 지난번 방송에 메이크업 아티스트랑 같이 또 진행을 하셨다는.
네. 아니, 뭐, 어, 진행까지는 아니고요.
예, 예. 원래 제가 하시기로 하고 실장님 한 주 쉬기로 하셨는데 되게 서운해 하셨는데 혹시 마스크 쓰고 하신 거 아니에요?
네네. 아, 아닙니다. 마스크 안 썼고요.
아, 예, 예.
예, 뭐 어쩔 수 없이 이사님이 좀 바쁜 일이 있어서.
예, 예. 방송의 퀄리티 질적인 부분은 상당히 높았다는. 오늘 중화요리 시간 다시 화장품으로 돌아와서, 예, 오늘 소개해드릴 화장품 아주 간단한 튜브 타입의 화장품인데요.
네네. 네.
이 이름이 뭐냐면 라벨영. 좀 이름이 복잡해요.
라벨영.
<laughs> 라벨영 쇼킹 효과 레시피 스팟 티트리 버전.
뭐라고요?
라벨영, 이게 이제 제품명이에요.
아, 예.
쇼킹 효과 레시피 스팟 티트리 버전. 그러니까 티트리 스팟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라벨영에서 나와 있는, 그러니까 제가 검색해 보니까 티트리 스팟 또는 라벨영 티트리 이렇게 치시면 예, 검색에 나옵니다.
예, 아, 예. 음. 음.
요게 이제 요게 뭐냐면 라벨영은 조금 이따가 홈페이지 제가 보여드릴 거지만 상당히 이 화장품 사이트를 독특하게 꾸며놨어요.
네. 아, 예. 저도 한번 봤습니다.
아, 예, 아주 눈에 쏙쏙 들어오는, 예, 민감한 피부, 토라진 피부를, 예, 여기 토라진 피부를 집중적으로 케어하는 스팟 제품이다.
들어와서 봤어요. 예. 네네. 토라진 피부요. 아, 그러니까 피부가 삐졌다는 소린가요?
아, 그렇죠.
아, 그렇게 표현을 재밌게 했네요.
예. 예, 그래서 좀 트러블이 생겨서, 이게 지금 여기 지금 실장님도 여기 트러블 있잖아요.
예, 예, 예. 아, 요게, 이게요.
예. 점인가요?
원래 제가 이게 없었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참 오늘 어떻게 보면 이게 맞는 건데, 피부에 어떤 뾰루지가 났을 때 관리를 제대로 안 하면, 어, 이렇게, 어, 점처럼 이게 안 없어져요.
예, 예. 음. 그렇죠. 이게 점처럼 돼요. 예, 예, 예.
예, 붉은색이잖아요.
이제 나이가 들어서 색소 침착이 일어나갖고, 예, 검게 변해버려요.
네. 맞아요. 예, 예. 안 없어져서 이게 사실 조금 속상합니다.
아, 요거 쓰시면 됩니다.
아, 지금이라도 쓰면 될까요?
아, 그럼요.
아, 예, 예.
예, 그리고 이게 보통 이제 남자, 실장님 같은 경우는 피부가 좀 그냥 뭐라 그래야 되나요?
좋게 얘기해 주세요.
아, 예, 좋게 뭐 원만한 피부이기 때문에 트러블이 별로 없으세요.
<laughs> 예. 그렇죠. 평범한. 예, 그, 예, 그렇게 심하게 나타나지도 않고.
근데 저는 이제 뭐 술 먹은 다음 날보다는 그 다음 날 이틀째가 또 좀 더 심하고요. 또 많이 피곤하고 그러면 입가 주변이라든지 눈밑이라든지 이런 데에 뾰루지가 좀 생겨요.
음, 네. 네네네.
피부가 되게 예민해서 뾰루지가 좀 심하게, 그러니까 소화가 안 된다든지 또, 예, 그리고 좀 많이 피곤한다든지 술 먹은 다음 날 요런 날들은 뾰루지가 생기는데, 사실 제가 가만 보면 남성분들의 가장 첫 번째 이유는 세안을 똑바로 하지 않아서입니다.
네네. 아, 그렇죠. 예. 음, 뭘까요? 어, 그래요?
예, 이게 그런 거 있잖아요. 저녁에 저도 이제 술 먹은 다음날 뾰루지가 생기는 건 집에 들어가서 그냥 자버리는 거예요.
음. 씻지 않고.
아, 안 씻고.
아, 예, 조금, 예.
그러니까 너무 이제 힘들어서 늦게 들어가면 그냥 자버리면 여지없이 그 다음날, 그 다음에 이제 뭐 음식물 같은 거를 먹고 깨끗하게 세안 안 하면 손으로 뭐 먹다가 입 주변에 뭐 남아있는 기름기라든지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뾰루지들이 생겨요.
예, 예. 아, 음, 음, 음. 그렇죠. 예. 음,
그래서 뭐 라벨영 입장에서는 뾰루지가 생겨야 되지만 이게 예, 그렇지만 세안이 가장, 아, 정말 철저한 세안이 피부에 뾰루지가 안 생기는 첫 번째.
뭐 그렇겠죠. 예. 음.
예, 그 다음에 요즘에 또 미세먼지도 많고 뭐 그래서 꼭 외출하고 나갔다 들어오시고 뭐 출근했다 퇴근하시면 제일 먼저 음.
음, 맞아요. 예. 그렇죠.
하셔야 되는 게 세안이 아닐까. 또 이제 뾰루지를 막기 위해서는 요즘에 뭐 일일 일팩, 저희가, 제가 이제 다음 방송에는 팩에 대해서 예, 해드릴 건데요.
네네네. 네네.
제일 중요한 건 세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뭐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안 씻으셔서 나신 거예요.
아니, 아니에요.
저는 속이 안 좋아서 난 거고.
<laughs> 아니에요.
<laughs> 예.
저 잘 씻습니다.
어쨌든 세안을 좀 깨끗하게 하시고, 그래도 이제 뭐 저처럼 소화가, 소화기관에 또 문제가 생겨서 그런 것들이 얼굴에 올라온다든지, 예, 예.
예. 네. 음. 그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변비가 또, 예, 예, 그런 거에 따라서 또 올라올 수도 있고.
변비라든지 뭐 생리주기에 따라서, 예, 예, 피부가 또 트러블이 생기니까 그런 거에 정말 안성맞춤인, 안성에 계신 안성맞춤, 예.
네네, 예, 예. 음, 네, 안성맞춤대로도 있습니다. 맞아요. 작은 애가 이제 고등학교, 중학교 이 학년인데 제가 이거를 가져다가 이렇게 올려놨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예.
그랬더니만 나오더니만, 아니 자기 걸 왜 꺼내놨냐고 해서 들고 방으로 들어가요.
어,
뭔 소리냐, 이거 아빠 거다.
예, 예.
자기 걸 보여주는데 쓰고 있더라고요.
어, 예, 예.
그, 아, 그래요.
이게 가성비도 되게 좋아서 뭐 중고등학교 학생들, 왜냐하면 또 그 나이 때는 이제 호르몬의 변화도 심하고 그래서 피부 트러블이 좀 많을 때잖아요.
예, 예. 음, 그렇죠. 예.
예.
아, 뭐 호르몬의 변화보다는 제가 볼 때는 요즘 중학생들은 저희 때하고 좀 다릅니다.
어, 뭐가 틀려요?
<laughs> 얼굴에 풀 화장을 하고 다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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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또 피부가 또 민감한 친구들은, 예, 예.
예, 그래서 조금, 네, 좀 안타까워요. 아빠 입장에서는. 지금은 사실 그 나이 때 학생들한테는 안 먹히는 소리겠지만 그냥 그 모습만으로도 이쁠 텐데, 근데 또 다 하니까 주변의 친구들이.
음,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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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뭐,
요게 바르시면요, 약간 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좀 화한 느낌? 박하 같은 시원한 느낌? 예, 피부에 시원한 느낌을 줘요.
음, 아, 어, 어. 저는 시원한 느낌보다는 첫 번째로는 향이 너무 좋더라고요.
예. 아, 향도 좋죠.
이 티트리 자체가 어쨌든 허브 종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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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래서 그런지 바를 때의 그 나는 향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어, 음.
조금 뭐라 그래야 되나. 왜 이게 안정화된다는 느낌.
아, 요즘에 뭐 아로마 그런 거 향으로 안, 안전, 예, 예, 예.
네, 뭐 아로마 테라피 같은 뭐 그런 느낌을 사실은 살짝 받긴 하더라고요.
예. 예, 저는 이게 너무 시원하고 바를 때, 그리고 이제 피부 트러블, 저는 이거 어떨 땐요, 자주 쓰는 편은 아니에요.
네네.
피부 트러블 매일 있는 건 아니지만 피부 트러블이 있을 땐 이거 얼굴 전체에 다 바른 적도 있어요.
음, 그렇겠죠. 예. 아, 그냥 로션 바르듯이.
<laughs> 예, 예. 어, 예.
어, 그래서 더 트러블 나는 거 아니에요, 혹시?
아니요, 예. 저는 좀 이제 과하게 바르는 편이잖아요, 화장품을.
그러니까요.
예, 근데 너무 시원하고요.
예, 예.
이 이마에 뾰루지 같은 거는 뭐 좀 듬뿍 바르시면 하루 정도, 그 다음날에는 확연하게 아, 차도가 보이고요.
아, 네네. 아, 네네.
한 이틀 정도 바르시면 좋아져요.
음.
아, 정말 개선이 됩니다.
아, 그러니까,
따님이 뭐라 그러세요? 우리 애기가 좋, 좋다고.
아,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 그러니까 어느 정도냐면 떨어지기 전에, 예, 사다 놓고 뭐 요렇게까지.
어. 예. 그러니까 사다 놓고, 예, 예. 딸내미가 보겠지만, 예, 뭐 화장을 하는 것보단 제가 좀 점수를 따야죠.
네. 네네.
원래 그때 피부는 좀 예민해요.
그렇죠. 예, 예.
예, 왜냐하면 또 학업이라든지 뭐 학교 공부 스트레스가 어, 직장인들만큼 있, 있거든요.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요즘 이제 이제 시험 좀 있으면 시험 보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밤 늦게까지.
그러니까요.
예.
성적에 대한 스트레스, 뭐 또 주변 친구들에 대한 스트레스, 뭐 아빠가 그 정도는 알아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 아니, 이제 아빠가 좀 떨어져 살다 보니까.
아, 그래도 뭐 그런 거는 이해를 해줘야지 뭐.
예. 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피부의 트러블에는 정말 최상이 아닌가. 제가 써본 결과, 저도 여러 가지 뾰루지들이나 이런 것들이 뭐 자주 나는 편은 아니지만 날 때마다 이걸 꼭 바르고 있거든요.
음, 네.
한번 제가 이게 라벨영 홈페이지, 뭐 라벨영 홈페이지는요 좀 독특해요.
어, 예. 음,
이 문구라든지 뭐 지긋지긋한 닭살 없애버려 뱀살까지 해결 막 이런 여러 가지 표현이 있는데, 요 지금 쇼킹 효과 레시피 스파 티트리 버전 소라, 솟아오른 피지의 진정갑 티트리 톡톡 반나절 만에 쏙 들어간다.
그러네요.
반나절. 어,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제가 저녁에 바르고 나면 아침에 완화된 게 확실히 느껴지니까요.
음, 아, 그 정도로, 예.
예, 이 표현이 뭐 과장 광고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 절대 짜지 말고 발라주라는, 예, 그런 표현.
음,
티트리 잎 추출물 육십육 퍼센트.
네.
이거 저희가 뭐 라벨영 광고해 주는 게 아니라요.
음,
제가 항상 이 중화요리 방송 하면서 말씀드리지만 내 돈 내산이라고, 내가 돈 내서 내가 사서 사용해보고 하는 거기 때문에요.
음, 네네. 맞아요. 예, 예.
뭐 어떤 뭐 이거 뭐라 협찬을 받아서 진행하는 건 아니고요. 정말 이거 중년 남성분들 얼굴에 뾰루지 나면 지금 실장님처럼 그냥 막 짜버려서 얼굴에 흉터 생기고 손톱 자국 나고, 예?
음, 예, 맞아요. 예.
그 다음에 그것들이 사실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 세포의 원활한 활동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요.
그, 그렇죠.
한번 세포가 죽어서 새까맣게 변해버리면 다시 복원이 되기가 쉽지가 않아요.
맞아요.
이제 사십 대, 오십 대로 가면 갈수록.
예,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거뭇거뭇한 잡티들이 생기고, 예, 예, 기미, 기미 같은 거죠.
어, 저도 여기 이게, 예, 이게, 아, 이것도 스트레스더라고요.
예. 검버섯 같은 것들이 생기는 겁니다.
아, 검버섯은 아니고요.
예, 검버섯이라고 볼 수 있죠.
아니, 그건
언젠가는 우리가 또 그거에 대한 화장품을 또 우리가 또 방송을 해야죠.
검버섯은 아닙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짰을 때에 피부가 죽어서 다시 색소 침착이 일어나서 돌아와야 되는데 돌아오지가 않아요.
네네. 음, 맞아요.
왜냐하면 저도 지금 뭐 어디가 상처가 나면 흉터가 생겨서 정말 오래가, 옛날 같으면, 예전 같으면 뭐 한 한두 달이면 그냥 싹 세 살이 다고 세포가 열심히 활동을 해줘서 돌아와, 색깔이 제대로 돌아왔는데 이제 안 돌아와.
예. 음, 맞아요. 예, 예.
특히나 얼굴 같은 부분은 거뭇거뭇하게 나타나는 부분이 정말 나이를 그대로 드러내기 때문에 우리 중년 남성분들도 얼굴 뭐 난다고 짜지 마시고 이게 발라서 완화시켜서 개선이 될 수 있는 그런 화장품을 쓰셔야 돼요.
그렇죠. 맞아요. 예. 음,
예, 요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요렇게. 예.
음,
예, 요렇게 뭐 턱 밑이나 이런 거. 아마 이거 따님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맞아요.
으아!
입주위. 예.
피부 스트레스 제발 좀 사라져. 이런 표현이 라벨영 홈페이지에 아주 독특한 컨셉이에요.
음,
어, 신경 쓰, 쓰이는 피부, 변덕스러운 피부, 피부 스트레스, 너와의 결별을 선포한다.
음,
예, 이, 이거 카피라이터 정말.
음.
이 발림성도 정말 산뜻하고 되게 좋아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발라보면 좀 화하는 느낌, 시원한 느낌이 좀 들어요.
네네. 예.
예, 예.
음,
뭐 에스엔에스에서도 그렇고 가격도 지금 뭐 두 개 사시면 좀, 예, 할인해 주고요.
음, 가격도 어, 굉장히 착하네요.
예, 되게, 예, 가성비 되게 좋은, 예, 그런, 예, 남성분들 특히나 이 입 주변 이런 데 나시는 분들 많아요.
예. 네네. 음.
요 입 주변.
이 면도, 그러니까 피부 예민하신 분들은, 그죠?
예, 예, 면도 하셔갖고 올라오는데도 바르시면 효과 대박입니다.
예, 예. 아, 그러네요. 그럼 남자분들한테도 좋은 거네요.
예, 예, 면도 똑같은 것들에도 상당히 좋아요.
어, 네.
예. 전기 면도기도 너무 이렇게 깔끔하게 하려다 보면 빨갛게 올라오거든요.
음, 맞아요. 예.
예, 예.
저도 사실은 그 일반 칼날 면도기를 쓰다가 너무 자주 비어서, 예.
음, 음. 예, 예.
그래서 전기 면도기로 바꿨거든요.
예, 예. 아니, 면도 하신 지가 몇 년인데 아직도 비세요?
근데 조금 다, 예. 아니, 제가 뭘, 아니, 면도를 못해서 비는 게 아니라, 어, 입주위 요런 데가, 어, 생각보다 좀 약하더라고요.
예. 아, 예, 예. 아, 그렇죠. 예.
예, 이 남자들이 이제 거품을 이렇게 짜서 쉐이빙 크림을 쓰면 사실은 덜 미끄러운데 급하다 보면 비누로 하는 분들이죠.
예, 예. 예, 많이 나와요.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저도 이제 급하면 막 비누로 했거든요.
음.
그러면 이게 날이 밀립니다. 그러다 보면 비죠.
예, 예, 예. 아, 예.
예. 근데 이제, 어, 그럴 때도, 아, 그건 또 상처니까 좀 다른가요?
음. 근데 이건 뭐 의약품이 아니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신선한 티트리 잎을, 예, 공수했다라고 하니까 이게 이제 뭐 흰 버드나무 껍질 추출물, 편백잎 추출물, 오레가노 잎 추출물, 뭐 스파 티트리 무첨가 정말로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이런 것들이 없다는 거예요. 벤질 알코올 뭐 이런 거, acid 이런 것들이.
음, 네. 요런 느낌 있잖아요.
네, 예, 예.
확실히 발로, 저도 이제 발라봤는데, 어, 그러니까요.
끈적거리는 거 없어요. 그렇죠? 예, 산뜻합니다, 정말.
예, 예. 그게, 예, 예.
그리고 흡수력이 바로 되고요. 약간 뭐 수분크림 바른 느낌 같은 느낌이 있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다른 로션 안 바르고요.
요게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점성이 있고 약간 있는 것 같지만요.
예.
이게 사실은 되게 수분크림처럼 물감이 있어요.
네, 거기, 예.
피, 피부가 조금 시원한 느낌?
어, 어,
예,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그거는 어떻게 보면 사람 피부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시원하지는 않은데, 태어나고 나서 이거 저는 전체적으로 그냥 로션처럼 한번 펴 발라봤어요.
예. 예, 예. 어, 그거 좋아요. 전 그, 근데 이거 사실은 양이 좀 작은 편이어서, 예.
어, 그렇죠. 많지는 않아서. 어, 저는 이제 방송을 위해서 실험을 하기 위해서 한 거니까.
예, 예, 예.
근데도, 어, 뭐 이렇게 당긴다든지 그런 게 없더라고요.
아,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예.
예, 수분크림 같이 상당히 촉촉한 느낌이고요.
어, 맞아요. 네네.
예, 그리고 끈적거림이 일단 없어서 참 좋고요.
음. 네, 맞아요.
저는 끈적거리는 화장품 못 쓰거든요.
예, 예. 네, 요런 느낌이, 그 여름에도 사용하시기는 좋다.
예. 예, 예, 예.
예, 예.
뭐 다시 한번 정리해드립니다. 피부 고민을 빠르게 케어하고 진정 티트리 추출물 육십육 퍼센트, 특허 성분하면 끈적이 뭉침이 적은 부드러운 발림성 맞습니다.
음. 네, 맞는 것 같아요.
예. 예. 얼굴이나 몸 전체에 발라도 될까요?
<laughs> 예, 맞아요.
예, 가능합니다. 예, 수분크림처럼 사-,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예.
얼굴 전체나 몸에 바르셔도 무방한데요. 요거 양이 좀 작아요.
그렇죠. 한 두어 번 쓰면 없겠네요.
<laughs> 아, 예, 예, 예.
몸까지 바르시려면.
예.
음.
화장하고 덧바르는 건 제가 이제 화장을 조금 요거는 모르겠어요. 매끄러운 피부 덧바르는 건 화장이 좀 번질 수도 있는 약간, 예, 물감이 약간 있어서.
그렇죠.
예.
예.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도 그런 경우 많거든요. 되게 오래 고생해요. 그리고 자꾸 신경 쓰여요. 거울 볼 때마다.
맞아요.
예, 새, 새까맣게 음. 색소 침착이 일어나 버리면 그 다음에 이제 할 수 있는 방법은 그렇죠, 레이저 치료인데요.
시술밖에 없겠죠? 예.
사실은 레이저 치료를 해도 다시 돌아오는 경우가 많고요.
그쵸. 예.
또 이, 이게 침착이 일어났을 때 바로 가셔야지 오래 있다가 가면 레이저 치료해도 잘 안 돌아와요.
음.
예.
근데 뭐 대부분의 중년 남성분들이 사실 그러니까요.
뭐 피부과 가서 레이저 치료받고 그러시진 않잖아요.
예. 그리고 이렇게 뾰루지가 났을 때 그 대부분의 아마 남자분들이 누구나 그럴 거예요.
예.
뭐 이렇게 뭐 요즘 이렇게 짜는 뭐 도구도 있는데 뭐 그렇게 하, 그렇게 하지도 않을 뿐더러 요걸로 쥐어 뜯잖아요.
음, 예, 절대 짜시면 안 됩니다. 예.
이렇게 이렇게.
예, 그렇죠. 대부분 손톱으로 긁어버리시죠.
예.
그럼 손톱에 있는 독도 들어가고 더 커질 수도 있고.
그렇죠. 예. 그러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죠.
예. 뭐 딸, 딸하고 같이 쓰시는 거예요. 어? 야, 아빠도 이런 걸 알아? 왜냐면 이게 뭐 여중생, 여고생이 쓴다고 중년 남성이 못 쓰는 화장품은 아니에요.
어, 그렇죠.
피부 트러블은 누구나 다 똑같이 갖고 있으니까요.
예. 그럼요. 예, 예.
이게 튜브 타입이기 때문에 갖고 다니셔도 괜찮아요.
그렇죠. 뭐 주머니에 넣고 돼, 넣어도 되고.
예. 뭐 점심 식사하시고 양치하시고 세안하신 다음에, 예, 한번 세안하시고 이런 거 발라주시면 뭐 수분감도 충분하고, 예, 그런 트러블 같은 것들도 지속적으로 완화시켜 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습니다.
음, 네.
예, 다음 시간에는 제가 출근 바로 직전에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수분감이라든지 진정감 주실 수 있는 되게 간단하고 편리한, 어, 팩에 대해서 또 다음 시간에는 한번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음, 네, 네. 아, 팩이요. 예. 마스크팩 말씀하시는 거죠?
아, 예, 마스크팩인데요.
아, 마스크팩.
예, 뭐 요즘에 일일 일팩 뭐 이런 얘기도 많잖아요.
네, 네, 네. 들어봤어요, 저도.
예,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또 우리 중년 남성들의 피부를 위해서 제가 또 좋은 아이템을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중화요리 진행의 김이삭,
저는 김 실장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게 원래 이렇게 찝혀야 되는 거 아닌가?
그렇게 찝히면 안 되지.
그러니까 이게 잘못된 거 아니에요?
아니, 그게 찝히는 게 맞지.
이거 봐봐, 이거 소니.
아, 진짜.
아, 소니, 아, 소니가 안 보여, 안 보이는데 이거 보여야 되는 거 아닌가?